안녕하세요. 돈밑대님 음란하지 말아주세요. 자두야 우리 반모잖아. 윰차자님 그래서요. 윰차하지 마세요. 구독자 없으면 사람도 아닌가요? 윰차자님 구독자 없으면 사람도 아닌가요? 돈미트님 뭐 인정이에요. 그리고 자두님도 구독자 없잖아요. 정말 어이가 없네. 저보다 구독자 없는 분이 진짜 거짓말하는 거 봐. 진짜. 여기 제 실시간이에요. 여기서 이러지 마세요. 무시하지 마세요. 윰차자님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윰차자님. 아, 그리고 자두님이랑 돈미트님 저격 신고 먹을 준비하세요. 누가 저만 한대요? 제 지인들 중에서 구독자 많은 사람들 많은데 그 사람들도 할 거고요. 저도 할 거고요. 네, 그래도 저 구독자 있는 분들이 다 구치하거나 실퇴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님들 죄송하다면 다예요? 저격 신고하고 차단할 겁니다. 진짜 다신 보지 맙시다. 저희는 네, 반모하겠습니다. 친하게 지내자 윰차 혐오야. 여러분, 오늘 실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윰차는 좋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윰차하지 맙시다. 그럼 다음에 봬요. 윰차하지 맙시다. 안녕.